군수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어, 군수님, 이천십오 년이 다가오면 연초에 우리 군정에서 어, 인사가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하나 질문 드릴 게 좀 있어요.
예, 예, 예.
어, 요즘 음, 부여 군민들의 시선이 공무원들을 보는 시선이 좋지가 않아요. 곱지가 않다는 뜻이에요. 왜냐하면 공무원들이 무슨 뭐 일을 안 한다, 무슨 이런 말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모든 일은 이 군정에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이 신바람 나게 일을 하려면은 우리 군수님의 인사 원칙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군수님 생각은 어떠세요?
어, 민 대표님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부여군 같은 경우는 어떤 지역적 또 인구 이런 어떤 여러 가지 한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외부적 변수에 의해서 우리 지역 개발을 견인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인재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적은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재풀이 없는 우리 부여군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우리 공무원이 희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좀 조직이 좀 침체되어 있다, 뭐 공무원들이 뭐 일을 좀 잘 안 하는 것 같다, 이런 얘기들을 좀 뭐 솔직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변화가 필요하고 그 변화의 출발점은 무엇보다도 우리 조직 내에 적당한 긴장감이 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어, 인사제도에 있어서 병폐가 있긴 있어요. 뭐냐면 만성적인 그 인사 적체입니다. 그리고 약간 좀 변칙적인 그런 보직 시스템이 좀 다단계화됐다는 이런 부분들이 어, 일을 좀 안 하게 할 수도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할 수, 할 수 있겠습니다. 예를 든다면 육급 같은 경우는 지금 읍면에 가면은 읍면 무보직이 있고 읍면 팀장이 있고 부읍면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군청에 오면 무보직 계장이 있고 또 군청 보직 팀장이 있고 또 주무 팀장, 이렇게 동일 직급 내에 서열화를 지나치게 조장해 놓음으로써 어떻게 보면 동기유발이 좀 저하돼서 이 복지부동의 한 원인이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, 보고 있습니다. 사실 중앙 같은 경우는 사무관 중심의 행정이 좀 이루어지고 있고 또 기초행정의 경우는 우리 육급 중심으로 한 팀장 중심의 행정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 현실에서 조직의 중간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육급들의 어떤 보직 이동 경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지금까지 그러한 인사제도가 고착화되어 있던 것을 한꺼번에 그걸 무너뜨린다는 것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. 조직의 안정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현행 유지되고 있는 시스템은 최대한 존중을 해주되 좀 점진적으로 우리 조직의 역동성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해나가겠다, 그런 생각입니다. 특히 이제 읍면하고 군청하고 솔직히 좀 알게 모르게 좀 칸막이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칸막이를 좀 어떻게, 어떻게 보면 좀 없애버리고 또 가능한 동일한 잣대에 의해서 그 승진자 배출 기회도 이렇게 좀 확대해주고 또 사무관급 이상은 가능한 한 이 복수직렬을 좀 확대해서 적당한 긴장감 관계 속에서 이렇게 그 선의 경쟁할 수 있도록 유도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.
음.
또 현재 그 각 시군마다 마찬가지입니다만 현안 사업이 다 있습니다. 그런 현안 사업을 위해서는 전문 직위 제도를 좀 도입을 해서 그 현안 사업이 마무리될 때까지 업무 담당 공무원을 교체하는 일 없이 끝까지 그 일을 해결하고 또 그 일의 성과에 따라서 인사에 반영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군정의 최고 책임자인 저로서는 사실상 우리 그 공무원을 비롯한 이 관료 집단들을 군정의 동반자가 아닌 개혁의 대상으로 간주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목표, 방법이 아무리 옳다고 해도 이 강도라든가 속도라든가 이런 조절 등이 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또 공무원들의 좀 자발적인 그런 노력 내지는 협조, 도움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저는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런 것들이 역사적으로 또 증명을 해주고 있고요. 앞으로 성과 그리고 또 능력 중심의 인사제도 실천을 위해서 개인성과 마일리지 제도를 좀 만들어 보고 또 신속 승진 제도를 이렇게 운영을 해서 승진할 때나 이 전보시 희망하는 부서로 이렇게 배치되거나 또 특별 승진 대상자로 이렇게 추진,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인사혁신 제도도 한번 좀 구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인사에서 또 소외감을 느낀다거나 또 불신, 또 불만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그 인사 고충 상담 제도를 좀 강화를 좀 해주고, 그리고 인사, 연수, 포상 이 동구, 동기부여 소스들을 이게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종합 관리해가지고 앞으로 성과가 없이는 절대 승진이라든가 어떤 혜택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공직 사이에 좀 각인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공직자들이 정말로 자발적으로 어, 정말 낮은 자세로 더 겸손한 자세로 국민들을 위해서 선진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나갈 계획입니다.
네. 그럼 사실 군의 발전은 사실 군정에 있거든요. 지금 우리 군수님 말씀대로만 된다면 좀 더 발전된 우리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